자, 봐봐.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보시면요. 여기 얘기할 건데 그냥 예시만 들면서 그냥 천천히 봅시다. 아, y는 x제곱을 보도록 할게요. 자, 얘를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좌표를 찍어야 되죠. 일단 가장 중요한 점 몇 콤마 몇?
영, 영.
영 콤마 영. 다음에 일 콤마 일, 이 콤마 사, 삼 콤마 구죠. 아, 유나야 몇 콤마 몇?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콤마 붙여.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콤마 사.
나?
마이너스 삼 콤마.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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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를 그림을 그리는데 뭐 별 문제가 없는데 이제 선생님이 뭘 하고 싶냐면요. 여기다가 플러스 삼 정도 해봅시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됐어요? 그럼 봐봐. x에다 다시 영을 대입해볼 거야. 그럼 윤성아, x에다 영 대입하면 몇 콤마 몇이 되죠, 얘가?
영,
아.
영, 삼, 삼, 삼.
뭐라고? 삼이죠? 어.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아, 그럼 지호야, 얘가 일, 일을 대입하면 몇이죠?
플러스 삼.
일, 일 콤마 사죠. 그러니까 일 플러스 삼이 돼요.
아.
이해가 안 가요? 그 다음에 봐봐. 이를 대입하면 얼마가 돼요?
컴마 칠.
사, 이 콤마 칠이 되니까 즉 사 더하기 삼이 되죠. 계속 플러스 삼이 붙어요. 여기까지 이해하십니까? 여기도 뭐가 돼요? 구에다가 플러스 삼이 붙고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갑니까? 그럼 봐봐, 봐봐, 봐봐. 원래 y는 x제곱을 그려볼게요. 자, y는 x제곱을 그린다라고 하면요. 이거 왜 이렇게 삐뚤어졌냐? 너무 삐뚤어졌네. 자, y는 x제곱이라고 하시면요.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일 콤마 일, 그 다음에 이 콤마 사, 뭐 대충 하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텐데, 여기에서 여기 맞은편 또 맞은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게 이렇게 그려진 게 y는 x제곱이에요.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습니까? 자, 근데 봐봐. Y는 x제곱 플러스 삼을 그리니까 영 콤마 영에서 플러스 삼이 되죠. y좌표 플러스 삼이 됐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영 콤마 삼이에요. 영 콤마 삼 여기 있다는 소리예요. 자, 와, 여기 있던 이 점 있죠? 이 점이 삼만큼 올라와서 여기에 찍혀요. 영 콤마 삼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봐봐. 여기도 어떻게 돼요? 일 콤마 일이었는데 얘가 플러스 삼만큼 올라와요. 플러스 삼만큼 올라와서 여기에 점이 찍혀요. 여기까지 이해가세요? 아, 여기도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삼만큼 올라오니까 여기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에 점이 찍혀요.
플러스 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그려진다고요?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요. 내가 지금 그린 주황색 그림이 뭐라고?
Y는 x제곱 플러스 삼.
어, 이게 y는 x제곱 플러스 삼이에요.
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네.
갑니까? 그래서 어떤 효과를 가지냐? 봐봐, 봐봐. 이제 문장을 말해주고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기억하셔야 돼요. y는 ax제곱 플러스 q는 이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누구를? 누구를?
Y는 ax 제곱.
y는 x
y는 ax제곱을. 왜냐면 우리가 배운 게 이거거든요. 이거를 기본형이라고 할 거야. 얘를 기본형이라고 할 겁니다. 기본형. 선생님은 원본이라고 말할 거야. 그냥 원본이야, 원본. 여기까지 오케이? 원본이 있어요. 원본. 원본 y는 ax 제곱인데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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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축으로 얼마만큼? q만큼
Q만큼.
무슨 이동이라고 하면은 평행 이동을 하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봐봐. y축으로 움직였다는 거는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다는 거냐면 상하 방향으로 움직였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상하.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니 q라고 했잖아요. q가 지금은 무슨 소리야? 양수죠. 양수면 뭐라는 거야? 양수면 위로, 음수면 어떻게 돼 있어요? 아래로 움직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됐어요? 아니, 평행 이동이라고 했죠. 평행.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가 유지가 된다는 거야? 뭐는 유지가 되고 뭐는 바뀐다는 거야? 평행 이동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똑같이.
모양이 유지가 돼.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모양이 유지된다는 소리예요. 모양이 유지된다는 건 우리가 뭐가 유지된다는 건 사실 폭이야, 폭. 우리가 A의 절대값이 커지면 폭이 좁아지고 절대값이 작아지면 폭이 넓어지고 이랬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폭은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폭입니다. 폭. 오케이? 폭은 유지가 되는데 어떻게 된다? 위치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아,
위치가 바뀐다. 아이씨, 바뀐다. 뭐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야. 봐봐. y는 삼 엑스 제곱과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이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랑 얘는 어떻게 생겼다?
폭이 같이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데 얘도 정확하게 어떻게 된다? 폭이 똑같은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위치만, 위치만 볼게요. 봐봐. 얘는 어디가 꼭지점이다?
영, 영.
영 콤마 영이 꼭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영 콤마 영이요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봐봐. 얘는 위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꼭지점 위치가
음, 영, 빼기 칠.
영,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생긴 건 존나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당연하지만은 여러분들 이건 다르겠죠. y는 칠 엑스 제곱은요. y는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이 있다고 쳐봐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얘랑 어떻게 생겼어요? 다르게 생겼어요. 그냥 다른 애예요. 다른 애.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폭이 훨씬 더 좁은 다른 애가 됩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럼 봐봐. 사실 그래프 얘기할 때 사실 중요한 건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 꼭지점이 어떻게 되니? 두 번째, 축방정식. 대칭축이 어디로 갔니? 이거 두 가지만 얘기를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봐봐. 얘 보시면 꼭지점도 어떻게 돼요? 그냥 그대로 올라갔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y는 ax 플러스 q의 꼭지점은 어디겠어요?
Q. 아, 영, Q.
영, q입니다. x에다 영 대입했을 때가 영이었잖아요. 그냥 이게 그대로 위로 올라갔단 말이야. 그냥 x에다 영 그대로 대입하시면 거기가 꼭지점이 가장 낮은 점이 되겠고 혹은 가장 높은 점입니다. 이해 가요, 안 가요? 유나 이해 가, 안 가? 가죠. 그 다음 봐봐. 축의 방정식, 그러니까 대칭축 어떻게 되니?
X는 영.
똑같죠. 변화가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요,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입니다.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가요? 정확하게 이해 가요? 오케이?
네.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면서 변화가 없다. 여기까지 오케이? 됐죠? 문제 풀어갑시다.
쉬워.